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일일 주요 뉴스 브리핑입니다. 영업정지 이후 또 불법 보조금 경쟁을 벌인 이동통신 삼 사에 대해 총 오백팔십사억여 원의 과징금이 부과됐습니다. 인터넷에서 파는 다이어트 제품 중 상당수에서 유해물질이 검출됐습니다. 서울 지역 자가운전자 열 명 중 한 명은 가짜 석유를 주유해 피해를 본 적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배임 혐의로 기소된 조용기 목사가 감형됐고 장남 조희준 회장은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지난 오월 사십오 일씩의 영업정지가 끝나자마자 또다시 휴대전화 불법 보조금 경쟁을 벌인 이동통신 삼 사에 대해 모두 오백팔십사억여 원의 과징금이 부과됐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오늘 전체 회의를 열고 에스케이텔레콤에 삼백칠십일억 원, 엘지유플러스에 백오억 오천만 원, 케이티에 백칠억 육천만 원의 과징금을 부과하기로 의결했습니다. 방통위는 그러나 이번 보조금 경쟁에 대한 영업정지 처분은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방통위는 또 올해 일월부터 이월 사이 보조금 경쟁을 주도했다는 이유로 엘지유플러스와 에스케이텔레콤에 내렸던 일주일간의 영업정지 시행 시기를 각각 팔월 이십칠일부터 구월 이일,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로 정했습니다. 인터넷에서 다이어트 기능 등을 표방하며 판매하는 제품 중 상당수에서 식품에 사용할 수 없는 유해물질이 검출됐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유월 사일부터 지난 칠일까지 해외 인터넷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다이어트 제품 등 예순다섯 개를 수거해 검사한 결과 열네 개 제품에서 위해 성분이 나와 통관금지와 사이트 접속 차단을 요청했습니다. 다이어트 효과가 있는 것처럼 팔고 있는 조이풀 슬림, 비포 등 열두 개 제품에서는 고혈압, 수면장애 등의 부작용이 있는 시부트라민과 장무기력증 등이 우려되는 센노사이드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또 성기능 개선을 표방한 맥스사이즈에서는 심방세동, 고혈압을 일으킬 수 있는 요힘빈이, 테스토스테론 트리거에서는 먹을 수 없는 이카린 성분이 나왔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서울 지역 자가운전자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구 점 사 퍼센트가 가짜 석유를 주유해 피해를 본 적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정량 미달의 주유 피해를 경험한 비율은 육 퍼센트였습니다. 또 전체 응답자의 칠십구 퍼센트가 주유소에서 주유한 뒤 가짜 석유나 정량 미달을 의심한 경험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서울고법 형사 이 부는 오늘 순복음교회에 백삼십억 원대 손해를 끼친 혐의 등으로 기소된 조용기 순복음교회 원로 목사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조세포탈 혐의를 무죄로 판단하는 등 일 심에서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받은 조 목사를 감형했습니다. 재판부는 일 심에서 유죄로 받던 조세포탈 혐의에 대해 공익법인인 교회가 영리법인의 주식을 취득하려면 주무관청에 신고를 해야 하는데도 순복음교회 측은 이를 신고하지 않았다며 과세요건이 성립되지 않아 납세 의무를 전제로 한 조세포탈도 무죄가 된다고 밝혔습니다. 조 목사와 범죄를 공모한 혐의로 기소돼 일 심에서 징역 삼 년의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던 조희준 전 국민일보 회장은 징역 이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받고 풀려났습니다. 지금까지 팔월 이십일일 주요 뉴스 브리핑 차현영이었습니다.